어!
장,
<laughs> 어, 지뢰 밟았어.
아, 귀시가 시끄러워요.
컷.
네, 쌍. <laughs> 형씩 튕기냐?
야, 거기 숨어있어.
아, 단발.
죽였어.
아, 이거 습관이야. 아닌가?
야, 거기! 야, 재영아, 뒤에. 죽였네? 어?
오케이.
맞아? 어,
발소리.
나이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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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나이스.
응, 좋아, 좋아.
<laughs> 대놓고 들어오네.
컷. 컷.
와,
죽였어, 죽였어, 죽였어. 아빠, Y자 한 명 기절. 한 명 컷. 걔 둘 다 컷.
개피. 나이스. 와, 이게 안 죽어? 뭐야, 기절해? 칼, 칼. 야, 너 칼 미션 깨야지, 태훈아.
에이그. 죽였어? 오케이.
어, 뭐야? 개피, 개피. 너도 개피. 뭐야, 한 대 맞춰놔.
개피 아니잖아. 어, 죽였네.
오케이, 나이스. 뒤에서,
야, 왔다, 들어왔다, 들어왔다, 들어왔어.
야, 살려.
컷.
나이스.
나이스.
신투.
오케이, 배율 개꿀.
야, 홍진아. 홍진아.
어.
살리자, 빨리, 뭐해.
뭐야, 둘, 아, 잠깐만, 순서가 잘못됐잖아. 뭐야, 있어?
아니, 빨리, 뭐, 어리바리가, 빨리. 살리던가 해야지, 일단.
야, 태훈아, 니가 빠져야 돼. 어, 뭐야. 아니.
아니, 뭐 하세요?
태훈이, 니가 빠져. 나 솔직히 말하면 지금 파밍 존나 하고 싶거든? 근데 괜찮아.
파밍하는 게 좋겠어, 지금.
컷 했어, 다.
아,
이건 체력 회복해.
야, 연막, 연막, 돌 뒤에, 돌 뒤에, 돌 뒤에.
컷.
야, 돌 뒤에 개피.
컷 했어.
초개피. 오케이.
오케이, 내가 제일 먼저 기절했으니까 의료용 키트를 나에게 주는 거 어때?
컷했어, 걔.
야, 유빈이, 뭐야? 어? 아, 경박사.
컷했어.
광고 뭐야, 이거?
오케이.
싫어. 아, 싫어요.
일로와! 기절하네, 죽어!
빨리, 빨리 죽어. <laughs> 빨리 죽어.
기절하네,
빨리 죽어. <laughs> 안 돼, 오지마. 오지마. 움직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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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팀 킬 미션이야?
어, 뭐, 오케이.
여봐!
<laughs> 오케이.
<laughs> 시체 쏘고 있는데.